라면 먹고 가실래요? 네, 오늘은 감자라면입니다. 재료는 말 그대로 감자하고 라면, 백색 스프 라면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라면 끓여 보시자고요. 먼저 감자를 자박하게 좀 썰어 주시면 되겠어요. 두께는 좀 식감을 원하시면 도톰하게 썰어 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국물을 원하시면 좀 얇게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3mm 정도로 썰었어요. 좀 국물을 우려내기 위해서는 좀 얄팍하게 썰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이제 붓고, 냄비에 불을 붓고 지금 이제 불을 붙였습니다. 라면은 백색 스프 라면 사용할 거고요. 아무래도 좀 진국물 밥 말아 먹는 분위기 그런 느낌으로 해서 하얀 스프를 써줬고, 저 벌써 지금 방송을 하는데 지금 침이 <laughs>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건더기 스프와 이거를 지금 1차 끓고 나면 지금 넣어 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지금 좀 진행 과정 중에 좀 어려우신 분이 이렇게 찾아왔네요. 좀 인사를 잠깐 드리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지금 라면 넣는 겁니까? 청와대에서도 가끔 먹는데 오늘 보기 좋군요. 계속 수고해 주세요. 저는 바빠서 이만. 하하하하하. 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지금 잠깐 제가 지금 방송 중에 어려우신 분이 방문해서 지금, 네, 지금 라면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죠. 야, 이거 한국자라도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워낙 바쁘신 분이시니까 제가 그냥 인사만 드리고 멀리 나가뵙지도 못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끓여서 국물이 정말 지금 진한 국물이 나왔는데 맛을 한번 볼게요. 어우, 정말 이거 대박입니다. 대박. 정말 오늘 맛있는 라면 잘 진행이 돼서 저도 너무 기분 좋고요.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하시고 감사합니다.